대학생 딸이 한 달 용돈으로 150만 원을 요구하는데 이를 들어줘야 할지 고민이라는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최근 한 직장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. 공무원 A씨는 대학생 딸 용돈은 얼마나 주는 게 정상이냐라며 운을 뗐습니다. 대학에 입학한 A씨의 딸은 학교에 다닐 동안 알바를 하지 않고 공부와 대외 활동에만 전념하고 싶다라며 A씨에게 한 달 용돈으로 150만 원을 요구했다는데요. A씨는 집에서 학교 다니니까 월세도 필요 없을 텐데 식비, 교통비, 꾸민비, 데이트비 등으로 한 달 150만 원 정도는 기본이라고 하더라 라고 토로했습니다. 또한 딸은 등록금과 교재비는 따로 지원해줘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. A씨는 대학생의 딸의 요구를 수락해야 하는 것이냐라면서 한 달에 150만 원을 주면 난 노후 준비는 포기해야 한다라고 하소연했는데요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직장인인 나도 그렇게 안 쓴다. 알바도 대학생 때 할 수 있는 유의미한 경험인데 직접 벌어서 써봐야 돈 무서운 줄 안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알바몬이 지난해 대학생 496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용돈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대학생의 한 달 용돈은 평균 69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알바를 하는 대학생의 한 달 수입 역시 평균 68만 원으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.